지금 말씀드린 항목들은 이제 원래 예산안에는 들어있었는데 결국은 무산돼서 없던 걸로 되었습니다. 장병 처우 개선이라는 이제 구호만 결국엔 내세워졌을 뿐 결국 실질적으로 예산 반영은 다 안 되고 철저히 외면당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국방 예산, 특히 이제 장병의 인건비, 복지 비용은 장병들의 헌신에 대한 합당한 보상이고 하나 둘씩 군을 이제 떠나고 있는 군 간부들 붙잡기 위한 최소한의 유인책입니다. 안녕하세요. 군계일변 김태용 변호사입니다. 저는 예전부터 군의 사기를 올리기 위해서는 군인들에 대한 처우를 개선할 필요가 있다고 계속 말씀드려왔는데요. 오늘은 좀 참담한 말씀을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작년이죠. 2024년 12월 10일 국회 본회의에서 2025년도 예산안 및 기금 운용 계획안이 확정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국회 심사 과정에서 총 지출 규모가 원래 정부 예산안과 비교해서 약 4조 1천억 원이 감액되었습니다. 즉 이제 원래는 이제 677조 4천억 원이었는데 673조 3천억 원으로 이제 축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목할 부분은 바로 국방 예산입니다. 이번 국방 예산과 관련하여 사상 처음으로 60조 원을 돌파했다, 역대 최대 규모다, 이런 이야기가 언론을 통해서 나왔었는데요. 그 실상을 좀 들여다보면 좀 아쉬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정부가 국회에 원래 제출했던 국방 예산안은 이제 방위력 개선비 약 18조 원, 군사력 운영을 위한 전력운영비 약 42조 원을 이제 포함해서 총 61조 5,878억 원이었는데 국회 심사 과정에서 이제 3,409억 원이 삭감되었습니다. 그 결과 최종 61조 2,469억 원으로 확정되었는데요. 삭감된 금액은 이제 전체 약 8.3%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중 상당 부분이 군 인건비와 군 복지 예산을 줄인 거였습니다. 삭감된 주요 항목들을 보면 이제 국방 광대역 통합망 190억 원, 탄약 정비 147억 원 등 이제 인프라 및 연구개발 예산뿐만이 아니라 장병 인건비를 무려 645억 원이나 줄였습니다. 현재 이제 병역 자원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고 입영률도 이제 점점 하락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러한 예산 삭감은 이제 결국 장병들의 처우 개선을 이제 외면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국민의힘 유영훈 국회의원은 이제 장병 처우 개선 위한 군생 예산 절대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페이스북 포스팅에서 정부가 제출한 국방 예산안 중에서 이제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문턱도 넘지 못하고 증액이 무산된 항목들을 공개했는데요. 그 내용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당직 근무비 평일 휴일 50만 원으로 인상 883억 원. 현재 평일 2만 원, 주말 4만 원인데 이걸 이제 조금이나마 인상하는 거였는데요. 이게 무산됐습니다. 진짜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이 부분은 좀 할 말이 많아가지고 별도 영상으로 나중에 더 말씀드릴게요. 군 장병 급식단가 이제 15,000원 인상 2,203억 원, 작전훈련관 간부 급식비 695억 원, 이사 화물비 적정 수준 현실화 255억 원, 군 관사 입주 청소비 298억 원, 장교 단기 복무장려금 400만 원 인상 163억 원, 부사관 단기 복무장려수당 300만 원 인상 62억 원, 학군 후보생 생활지원금 월 18만원 인상 127억 원, 주임원사 활동비, 소대지휘 활동비 인상 49억 원, 소령 직책수행경비 월 10만원 신설 143억 원. 지금 말씀드린 항목들은 이제 원래 예산안에는 들어있었는데 결국은 무산돼서 없던 걸로 되었습니다. 지금 이 항목들 뭐 액수 보시고 뭐 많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전에 정말 없던 거고 이 인원수를 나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게 많은 게 아니에요. 군판사, 군검사 이전에 이제 병사로서도 군생활을 직접 해본 사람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국방 예산, 특히 이제 장병의 인건비, 복지 비용은 장병들의 헌신에 대한 합당한 보상이고 하나 둘씩 군을 이제 떠나고 있는 군 간부들 붙잡기 위한 최소한의 유인책입니다. 좀 전에 언급드린 예산 항목들은 이제 소위 거를 타선이 없는 내역들임에도 불구하고 다 날아갔는데요. 장병 처우 개선이라는 이제 구호만 결국엔 내세워졌을 뿐 결국 실질적으로 예산 반영은 다 안 되고 철저히 외면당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이제 군 지원율 저하와 간부들의 이탈은 생각하신 것보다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실제로 2023년 기준 병역 의무 이행자가 이제 25만 명 이하로 이제 감소했는데 이는 이제 10년 전보다 10만 명 이상 줄어든 수치입니다. 병역 기피와 기피를 위한 편법이 여전히 만연한 현 상황에서 최소한의 처우 개선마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결과적으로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더욱이 현역 군 간부들의 불만도 계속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최근 군 장교들, 부사관들의 전역률이 증가하고 있는데 이는 이제 단순히 군 생활이 힘들어서가 아니라 경제적, 사회적 이런 현실적인 보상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떠난 자리를 이제 채울 새로운 인력이 이제 또 부족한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남아있는 사람들의 업무 부담은 더 커져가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장교와 부사관들에 대한 인센티브마저 줄어든다면 앞으로 우리 군의 전력 공백은 더욱 심각해질 겁니다. 이제는 정말 이제 군 장병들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는 그런 시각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모든 국민들이 이제 국방의 의무를 지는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무리 의무라고는 하지만 국민들이 노예는 아니잖아요. 최소한의 보상, 최소한의 조치는 당연히 필요하고 보장되어야 합니다. 장병들의 헌신이 헛되지 않도록 실질적인 변화를 함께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수 있도록 조금이나마 저도 이제 목소리를 계속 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